예, 반갑습니다. 2부 4단원이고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다니는 학교는 어떤 것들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우리를 가르치시는 선생님, 그리고 가르침을 받는 학생, 그리고 교실, 이런 것들로 학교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선생님은 학생을 가르치고 학생은 교실에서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이 학교의 구성 요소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학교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학생, 교실 중 하나라도 없다면 그것은 학교의 기능을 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학교의 여러 가지 구성 요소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이곳을 우리는 학교 시스템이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지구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지구로 가면 지구에 살고 있는 여러 가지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생물들이 있고, 우리 발 밑에 있는 바로 지구의 땅이 있죠. 그리고 지구의 70%를 차지하는 물, 그리고 우리가 마시기도 하고 저기 둥둥 떠다니는 공기들, 그리고 저 위에 밝게 빛나는 태양, 이런 것들이 지구를 구성하고 있을 것입니다. 역시 이 지구를 구성하는 다양한 것들 역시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지구 시스템이라고 표현을 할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지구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것입니다. 자, 지구 시스템의 구성을 보겠습니다. 즉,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것들을 볼 것인데요. 이렇게 지구 주위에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것들을 선생님이 나타내었습니다. 가장 왼쪽 위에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이것은 바로 공기들을 의미합니다. 지구 주위에 떠다니는 이 공기들을 바로 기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기권들은 바로 지구 표면의 대기, 기체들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 지구 주변에 떠다니는 여러 가지 기체들은 주로 날씨, 즉 기상현상을 일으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오른쪽 위에 위치한 이것은 바로 물, 즉 수권에 해당합니다. 이 수권은요, 우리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물들을 수권이라고 하는데, 바다, 그리고 호수, 지하수, 빙하, 이런 것들 모든 물들을 수권이라고 합니다. 이 왼쪽 아랫부분에 있는 이 땅들을 바로 지권이라고 합니다. 땅 지자를 써서 지권인데요. 지구를 구성하는 땅에 해당하는 지권은요, 지구의 땅이면서 지구의 내부까지를 가르치는 명칭입니다. 즉 우리가 밟고 있는 지구 표면뿐만 아니라 지구 내부까지도 표현하는 것이 지권입니다. 마지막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지구에 사는 모든 생물인 바로 생물권에 해당합니다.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체, 동물뿐만 아니라 식물까지 이 모든 이 생명체를 생물권으로 의미하죠. 자, 마지막 하나가 지구 위에 떠다니는 태양이나 달들을 의미하는데, 이런 것들은 지구 바깥에 존재한다는 의미로 외권이라는 의미를 씁니다. 지구 바깥에 있는 모든 것들을 외권이라고 표현을 하죠. 결국 지구는 이렇게 5가지의 시스템, 기권, 수권, 지권, 생물권, 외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지구 시스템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들은요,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각 구성 요소들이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서로 상호작용을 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럼 실제로 지구 시스템의 상호작용을 하는 예시를 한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들은요, 끊임없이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이 지권에서 일어나는 화산 폭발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화산이 뻥 하고 터지게 되면 이 화산에서 나온 많은 화산재, 마그마 이런 것들은 생물권들에게 피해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생물들이 죽거나 우리 인간의 재산상 피해를 가져다 주거나 하면서 이 지권의 화산이 생물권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또 다른 곳에서는 화산 가스가 나오면서 공기를 가스로 뒤덮어 버리는 일이 일어나는데, 이것은 지권이 공기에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기권에 영향을 미치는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화산가스가 지구를 뒤덮어 버리면 저기 멀리 있는 외권에 있는 태양빛이 지구로 잘 못 들어오게 되는 일이 생기죠. 이것은 결국 화산 폭발이 외권까지 영향을 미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의 예로 화산 폭발이 만약에 바닷속에서 일어났거나 아니면 마그마가 바다로 흘러내려갔거나 하면서 역시 물, 즉 수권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화산 폭발이 일어나면 화산 폭발에서 나온 많은 물질들이 바닷속에 녹으면서 바닷물의 성분을 변화시킨다거나 하는 등 수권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죠. 이렇듯이 지권의 화산 폭발 한 가지 사례만으로도 각 구성 요소가 여러 가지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듯 지구 시스템은요, 서로가 서로에게 끊임없이 영향을 끼치면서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지금의 모습을 가지게 된 것이죠.